누가 쓰라고 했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일단. <laughs> 누가 쓰라고 했을까요? 불소 신봉자시네. 이런 단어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을 안 하는 센소다인 라인이 하나가 있는데 그건 이제 라인이에요. 네.
오늘은 저희가 치약편을 두 편 찍었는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잖아요.
음. 음. 일단은 많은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좋은 댓글, 나쁜 댓글 이런 거 없고 그냥 일단 달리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답을 해드리면 어떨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불소는 치아에는 좋지만 치매에는 아주 나쁘다고 하니 각자 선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라고 <laughs> 달아주셨네요. 처음부터. <laughs> 네, 이런 주장이 어디서 나왔냐면 동물 실험에서 나온 얘기예요. 그래서 엄청난 고농도로 지속적으로 동물에 노출을 시켰더니 이제 뇌 손상이 있더라, 뇌 장애가 생기더라 해서 나온 주장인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치약 안에 포함되어 있는 불소의 농도는 현저히 그거에 미달, 미달이에요. 인간 안에서의 이런 인과관계의 어떤 과학적인 근거는 없고요, 현재까지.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지금 불소를 사용해온 그런 근거를 바탕으로 불소는 치매를 일으킨다라는 주장이 사실이 아닌 걸로 그렇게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당연히 각자의 선택이겠죠. 만약에 불소 치약을 사용하는 것이 이제 정신적인 <laughs> 스트레스가 너무 많으시다거나 그러시면 뭐 다른 거를 선택하셔 제가 뭐 할 말은 없겠지만, 과학적으로 이제 제일 증명된 성분이 바로 불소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다음 걸 볼게요. <laughs> 불소의 해로움을 아시는지. 밀묘르 불소 신봉자시네. 불소 없는 소금 치약 쓰라던데요. 네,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누가 쓰라고 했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일단. <laughs> 누가 쓰라고 했을까요? 소금 자체가 항균 성분을 가지고 있고, 또 잇몸이 붓거나 아니면은 처음 교정을 해서 입안이 이렇게 익숙해지는 시간이 걸릴 때 소금물로 가글을 하라고도 권장을 하기 때문에 소금은 충분히 이제 구강에 좋은 유익 물질은 맞고요. 하지만 이제 치아의 충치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좋은 이렇게 성분이 되지 못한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죽염 치약을 사용하신다 하시더라도 불소가 들어가 있는 이제 가글 같은 거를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봉자 <laughs> 이런 단어 처음 들어봤어요. 신봉자라는 거 자체가 되게 믿는다는 거 아닌가요? 저는 불소와 과학을 믿기 때문에 불소 신봉자라고 뭐 자체도 <laughs> 치약 광고 오나요? <laughs> 광고 문의. <laughs> 여덟 살 이후에는 저하고 센소다인을 같이 쓰고 있어요. 뽀로로 치약 쓰고 여섯 개가 썩어 고생했는데 유치 다 빠지고 저하고 센소다인 쓴 이후 치과 가면 칭찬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게 이제 어린 아이 같은 경우는 보통은 세 살 이후에 저희가 불소 치약을 사용하라고 권장드려요. 근데 솔직히 그 전에 유치가 나기 때문에 만약에 아이가 이렇게 뱉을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그 전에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정말 너무 뿌듯하네요. 센소다인 개인적으로 제일 추천하는 치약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은 훨씬 더 충치 발병률이 적어질 거고 치과 가서도 꾸준히 칭찬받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 혹시 센소다인은 어떤 라인을 추천하시는 건가요? 네, 멀티케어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 잇몸이라든지 치아 재강화 이런 모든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Fresh라든지 이제 뭐 Repair and Protect 이런 거 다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을 안 하는 센소다인 라인이 하나가 있는데 그건 이제 화이트닝 라인이에요. 화이트닝 라인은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화이트닝을 하는 성분이 abrasive 하기 때문에 이제 표면을 살짝 이렇게 갈아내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잇몸이라든지 아니면은 치아가 예민하신 분들은 아무리 센소다인 안에 재강화하는 물질들이 있어도 abrasive 때문에 이렇게 씻겨 나가게 되면 이제 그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 라인은 avoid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천 피피엠짜리 쓰다가 이가 시리기 시작한 때부터 고불소 함량 치약으로 바꿨더니 시린 상태가 많이 줄었습니다. 이가 시린 거를 완화하는 데는 불소만큼 좋은 물질이 없기 때문에 저도 시린 이가 있었지만 불소 치약을 꾸준히 사용한 이후로부터는 시린 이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좋은 댓글인데 이제 아래 보시면은 오, 불소 함량 <laughs> 높은 거 쓰고 치아 에나멜이 다 벗겨졌어요 라고 하는데, 치아 에나멜이 벗겨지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자체가 abrasive 해야 돼요. 네, 현미경으로 확대를 해보면 모래 알갱이처럼 이런 것들이 첨가가 돼 있는 거예요. 이런 미백 toothpaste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불소는 화학 성분이기 때문에 이게 녹이는 물질, acid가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 에나멜을 강화해주는 물질이에요. 근데 불소가 이 표면을 덮어주면 어느 정도의 산성도에 있는 물질도 에나멜을 이렇게 벗겨내지 못하게 하는, 강화되는 그 버퍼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하신 거에 정반대죠. 그래서 만약에 마모되는 것이 걱정이 되신다면 센소다인을 사용하실 때도 이제 화이트닝 라인 사용하시지 마시고 이제 다른 라인을 추천드리고요. 불소는 법랑질을 더 단단히 만들어주는 거예요. 감사하네요.
마지막 댓글은 안녕하세요, 흐흐, 미백에 좋은 치약이 있다면 추천 부탁드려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정말 미백을 원하시는 것이면은 저는 쓰리디 Optic White 아니 Brilliance 크레스트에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그거를 추천드리고요. 그거 외에도 이제 집에서 whitening의 효과를 더 누리시고 싶으시면 치약 외에 크레스트 쓰리디 White Strips를 팔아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모든 성분에는 과하면 해롭다. 이게 아마 포인트인 것 같아요. 불소 역시 당연히 과하면, 고농도면은 해로울 수밖에 없죠. 뭐 그건 뭐 설탕이라든지 소금이라든지 저희 몸에 꼭 필요한 성분들도 과할 경우 이제 다른 질병으로 이어지듯이 불소 역시 그렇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식약처라든지 이제 헬스 캐나다, 네, 보건기구들이 잘 그 가이드라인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씨디에이 실이라든지 에이디에이 seal 받은 제품들이라면 그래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란에 또 달아주시고, 어, 만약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